안녕하세요. 금융감별사 오로라입니다. 살다 보면 생활비가 모자라거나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데 통장 잔고는 바닥이고 대출은 부담스러울 때 복잡한 고민 대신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바로 금융감별사 오로라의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입니다. 오로라는 단순히 현금을 만드는 서비스가 아니라 불필요한 위험 없이 필요한 순간에 안전하게 현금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돕는 믿음직한 금융 솔루션입니다. 휴대폰 소액 결제 한도를 활용해 누구나 빠르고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으며 별도의 신용조회나 대출 심사 없이 당일 입금이 가능합니다. 복잡한 서류나 기다림 없이 모바일에서 신청하고 결제하면 바로 입금이 완료되는 간편한 프로세스는 많은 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로라는 모든 거래를 합법적이고 투명하게 운영하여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으며 개인정보 보호를 최우선으로 관리합니다. 당장 급한 공과금, 병원비 또는 카드 결제일처럼 예기치 못한 지출이 생겼을 때 오로라는 불안한 순간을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이 되어줍니다. 소액 결제 한도는 단순한 소비 수단이 아니라 필요한 순간 내 손에 들어올 수 있는 즉시 자금이 될 수 있다는 점, 그것이 오로라가 강조하는 핵심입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갑작스러운 상황 속에서 금융감별사 오로라는 당신의 부담을 덜어주는 가장 현실적인 금융 파트너로 함께합니다. 합법적이고 신속하며 믿을 수 있는 현금화 절차, 그 모든 것을 오로라에서 경험해보세요. 현명한 사람들의 선택, 그 이름은 금융감별사 오로라입니다.